안녕하세요, 예원이에요. 오늘은 제가 마시멜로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근데 여기 마시멜로가 여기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요. 준비물은 마시멜로랑 이렇게 젓가락이랑 여기 초코펜이 필요해요. 저는 여기는 눈, 코, 입 단추만 그릴 건데 모자 하고 싶으면 모자도 하고 목도리도 하고 싶으면 목도리도 해도 돼요. 자, 이제 꾸밀게요. 음, 어... 초코펜은 밖에서 오면 딱딱할 수 있으니까 눌러보고 딱딱하면은 어, 따뜻한 물에 조금 담궈 놓고 빼면은 이렇게 말랑말랑 하고요. 저는 아까 해봤거든요. 그런데 진짜 맛있었어요. 해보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겠을 것 같죠? 저 마시멜로 많이 가져왔어요. 여기 마시멜로 있죠? 마시멜로에 눈,
다 나오네?
안 나오네?
얼마 안 되네.
눈, 코, 이 이렇게,
눈, 코, 입, 눈, 코, 입,
이렇게 하고 밑에는 다리 하고 싶으면 다리도 하고 꾸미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.
눈, 코, 입,
전 이렇게 하고요. 목도리는 안 해줄 거예요.
눈이라, 코, 눈, 코, 입.
어때요? 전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은 꾸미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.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여러분도 집에서 이렇게 마시멜로 눈사람 만들어보세요. 빠이빠이.